예, 감사합니다. 글라스존입니다. 오늘은 현대자동차 싼타페 TM 차량의 차선 옵션 자동차 유리를 교체했습니다. 지금은 이렇게 자동차 유리가 깨지셔서요. 이쪽, 네, 이렇게 깨진 거 잘 꼭 보이시죠? 이렇게 자동차 유리가 돌방으로 깨지셨는데요. 지금은 자동차 유리 교체 후에 차량의 주행이나 운전 등이 가능할 수 있도록 자동 열처리 경화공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금 밖에는 지금 비가 오고 있는데요. 비가 오는 날에도 이렇게 교체 수리가 가능하다는 걸 참고로 알고 계시면 되시고요. 자동차 유리를 교체하실 때는 크랙의 크기에 따라서 자동차 유리 복원 용접, 자동차 유리 교체를 하시게 됩니다. 이번 같은 경우에는 자동차 유리 교체를 하셨고요. 이렇게 자동차 유리 교체하시고 난 후에는 이런 절차들을 걸쳐서 차량을 출고하게 됩니다. 자동차 유리 파손되셨을 때 궁금하신 거는 이제 유리 교체 가격인데요. 이때에는 여러 가지 안 물어보시고 간단하게 차량 번호 문자로 보내주시면 실시간 부품 조회를 통해서 정확한 견적 재송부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유리 교체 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더 궁금한 사항이나 보고 싶은 시공 사례가 있으시면 저희 공식 유튜브 채널이나 블로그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글라스존입니다.